이모랑 보드게임. 안녕하세요, 지우예요. 오늘은 지우가 짜잔! 인형 뽑기 같은 픽미업을 해볼 거예요. 이거는 지우가 놀아봤던 보드게임보다 훨씬 더 커졌어요. 이거는 그때 했던 것보다 더 흥미로울 것 같은데 한번 열어볼게요. 픽미업 상자 안에는 설명서가 들어있고, 그리고 이 인형의 칩이 들어있어요. 그리고 주사위 세 개, 그 칩을 뿅뿅 하는 게 네 개 들어있어요. 이 주사위의 종, 이름은 요건 숫자가 써져 있는 건 숫자 주사위, 색깔이 있는 건 색깔 주사위, 마지막으로 이 표정이 있는 건 표정 주사위예요. 그리고 이제 일단 요것부터 빨리 뜯어볼게요. 자, 이제 여러분 설명을 해드릴게요. 자, 여기 잘 보면 여기는 주사위 세 개를 넣는 데가 있고, 여기에는 요걸 넣는 게 아니라 요 칩들을 이렇게 섞어가지고 알만, 알만, 적당히 여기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. 같이 빨리빨리 넣어볼게요. 자, 이제 모두 준비가 완료됐어요. 이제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이 세 가, 세 개의 주사위를 이렇게 돌, 다시 돌릴게요. 슝 돌린 다음에 보라 색깔, 노란 색깔이 나왔어요. 그러면 보라색 아님 노란 색깔을 해도 돼요. 그리고 숫자 주사위에서 하나가 나왔어요. 그러면은 보라색, 노란색 중에 하나만 있는 애를 뿅 해야 돼요. 그리고 짜잔! 표정에서 X가 나오면 아무거나 집어도 되는 거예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. 이것은 혼자 게임을 할 수 없으니 이모랑 오빠를 불러볼게요. 오빠! 이모! 자, 나왔어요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. 순서를 정해볼게요. 가위바위보. 일 등 가위바위보. 가위가위보. 예! 일 번, 이 번, 삼 번이에요. 그러면 오빠 먼저 해볼게요. 주사위를 돌려주세요. 자, 되고. 노란색 표정 아닌 두 개.
뭐야. 여기다! 아, 됐다. 자, 여러분, 오빠가 던졌을 때 노랑 색깔 표정 안 보거나 그리고 두 개가 나왔어요. 그런데 지우는 한 개도 못했어요. 둘이서만 했네요. 자, 다음 저의 차례예요. 자, 끝났어요. 자, 이제 보여드릴게요. 표정 X, 색깔 초록색, 그리고 일, 삼이에요. 이번엔 저도 얻었어요. 자, 다음 이모 차례예요. 노란색이잖아. <laughs> 꼬이지 칩 하나 내놓으세요. 자, 여기 주사위에서 이쪽에 없는 것이 나왔으면은 이걸 이렇게 가운데를 하면 이렇게 소리가 나요. 이 소리를 가장 늦게 낸 사람은 이 칩을 이쪽에 아무데나 놔야 돼요. 그럼 오빠가 맨 마지막으로 냈으니까 안 되고. 자, 다음 저 차례예요. 끝! 이것은 제가 방금 꼽은 보너스예요. 이것은 주사, 어, 색깔 주사위, 표정 주사위, 그리고 숫자 주사위 이런 게 아니어도 무엇이든지 꼽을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다시 저의 차례예요. <laughs> 자, 그리고 이렇게 텅 빈 구멍이 다섯 개가 나면 게임 종료돼요. 다시 오빠 차례. 구멍이 네 개예요. 구멍 이제 한 개만 더 하면은 이제 게임이 종료돼요. <laughs> 안 돼! 안 돼! 왜 이러지? 자, 게임이 끝났어요. 그럼 지금부터 몇 개인지 세어볼게요.
스물. 일 등이 오빠야! 축하 축하! 픽미업의 어, 승자는 오빠였어요. 역시 오빠 보드게임 엄청 잘하네요. 다음에는 더 재밌는 보드게임을 가져와서 놀아볼게요. 이모랑 보드게임 끝! 안녕!